안녕하세요, 변광 환자입니다. 오늘은 이제 교근축소술, 이런 수술이 이제 첫 병원 내원해서부터 이제 퇴원 시까지 이제 어떠한 과정을 통해서 진행이 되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처음으로 저희 병원에 이제 내원하시게 되면은 제일 먼저 이제 저랑 이제 상담을 하게 되실 텐데요. 안면윤곽 수술이라든지 다른 뭐 교정 수술이라든지 여러 가지 수술 받은 뭐 이력이 있다면은 그런 수술을 받은 것과 왜 교근축소술 받고 싶은지 이유와 통증이 있으면 이제 어떤 식으로 이제 통증이 진행되었고 이제 몇 년 동안 통증이 진행되었는지 상담을 하게 되실 텐데요. 나는 뭐 최대한 많이 줄이고 싶다든지 아니면 나는 적당히만 하고 싶다, 자신만의 생각들을 좀 정리해서 내원하실 것을 좀 권해드리고, 화면을 보면서 이제 여러 가지 해부학 이제 이미지를 통해서 정말 이제 안전하게 시술한다는 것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드리게 되거든요. 그래서 설명이 끝나고 나서 이제 환자분께서 만약에 수술을 결심했다 하면은 수면 마취 하에서 이제 수술을 진행하기 때문에 내원 전에 최소한 그래도 이제 한 네 시간 전쯤 이제 금식을 하고 오셔야지 수면 마취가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간단한 물이나 뭐 주스 이런 거는 크게 상관없으니까 이제 그런 것만 좀 드시고 내원하면은 수술에는 크게 지장이 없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수술 시간은 보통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내로 이루어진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환자분 상태에 따라서 뭐 여러 가지 이제 방법들이 좀 달라지게 돼요. 예를 들어서 뭐 미용 목적으로 이제 근육 자체만 줄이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보통 한 오십 정도만 차단해도 충분하게 이제 미용 목적으로 달성하기 때문에 보통 이제 좀 시간이 좀 짧아진다 보시면 되고, 통증 목적으로 하거나 아니면 그 전에 여러 가지 재수술로 인해서 난이도가 좀 높다 이런 경우에는 보통 이제 한 시간 넘어가는 경우도 발생을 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이제 뭐 삼 차 신경통이라든지 이런 경우에는 신경을 정말 많이 차단해야 되기 때문에 백 가까이 최대한 많이 차단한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보통 이제 이 차, 삼 차 이런 식으로 이제 여러 차례 저희 병원은 이제 평생 관리 시스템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걱정되는 분들은 이제 무리해서 너무 많이 하실 필요가 없고, 처음에는 적당히 뭐 오십 퍼센트만 했다가 또는 뭐 칠십 퍼센트만 했다가 보통 삼 개월 뒤에 이제 이 차 리터치를 하게 되는데 그때 좀 더 해주세요 그렇게 저한테 얘기해 주시면 충분히 더 조절해서 가능하거든요. 최대한 좋은 결과를 얻고 싶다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서는 이 차 리터치를 꼭 받을 것을 이제 권해드리고 있어요. 회복실에서 또한 한 삼십 분에서 뭐 길면 두 시간 정도 회복을 하게 되는데, 이제 압박 그 패드 같은 거를 이제 턱 교근 부위에 이제 대고 압박 밴드를 통해서 이제 출혈이 이제 최대한 생기지 않도록 하게 되고, 이제 붓기도 좀 최소화 시킬 수 있거든요. 그래서 환자분이 어느 정도 정신 차리고 이제 퇴원할 때쯤 돼서 이제 이 밴드를 다 제거하고 보통 조그마한 이제 테이프 하나만 붙이고 이제 퇴원하시게 돼요. 바늘 자국이 있기 때문에 그 사이로 이제 뭐 세균이라든지 다른 게 오염이 되면 안 되니까 되도록이면 최소한 이, 삼 일, 넉넉 잡고는 그래도 일주일 동안은 잘 붙이고 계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솔직히 이제 시술 직후보다 한 이, 삼 일 정도 지나면서 이제 더 붓게 돼요. 그래서 환자분들이 많이 놀라시는데, 시술하거나 수술 받고 나서 이, 삼 일 동안은 이제 우리 몸의 밸런스가 깨지기 때문에 좀 더 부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삼 일 동안은 어느 정도 붓기가 진행되는 게 이제 정상적인 반응이니까 너무 걱정 마시고, 이, 삼 일 지나서는 이제 환자분 컨디션 따라서 잘 안 붓는 경우에는 이제 그냥 그대로 일주일 정도 유지되고, 어떤 분들은 이제 일주일 지나면서까지도 조금 더 이제 붓는 경우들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대부분 이제 건강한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일주일 정도 지나면 이제 우리 몸의 밸런스들이 어느 정도 많이 돌아오거든요. 그래서 그때 이제 붓기 주사까지 같이 맞게 되면은 대부분은 이제 이 주에서 삼 주 사이에 웬만한 붓기는 싹 빠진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근육은 이제 퇴화되는 과정을 겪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사용을 안 하면은 이제 뚱뚱했던 근육이 천천히 줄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수술하고 나서 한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지나야지 최고로 싹 작아진 이제 효과를 느낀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콱콱 강하게 씹거나, 아니면 입을 갑자기 콱 벌리거나, 아니면 어디 부딪히거나, 이제 또는 과음하거나, 이제 무리해서 운동을 심하게 하거나, 아니면 밤새도록 너무 이제 무리해서 일하거나 또 놀거나 이런 식으로 몸이 피로하지 않게 이런 주의사항만 좀 잘 지켜주시면 크게 이제 문제가 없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일주일쯤 지나서 보통 이제 붓기 주사를 이제 주사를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붓기 주사는 뭐 효과에는 전혀 영향을 미치지 않고 붓기만 좀 더 빨리 빼도록 도와주는 이제 시술이기 때문에 붓기가 너무 고민이 된다 이런 분들은 오셔서 붓기 주사를 맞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보통 이제 저희 병원에 내원하시는 분들은 보통 상담하고 곧장 시술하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래서 무서워하거나 이 신경차단 자체가 몸에 크게 뭐 위험하거나 이제 무리되거나 이제 이런 시술이 아니다는 점을 대해서 확실하게 좀 인지해 주셨으면 좋겠고, 병원에 내원하시면은 제가 이제 환자분 상태에 따라서 이제 어떠한 방법이 더 좋다 이런 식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 변광 원장이었습니다.